오늘은 느헤미야 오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묵상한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의 능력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그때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는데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와 우리 자녀가 많으니 양식을 얻어먹고 살아야 하겠다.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가 밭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저당 잡히고 이 흉년에 곡식을 얻자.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는 밭과 포도원으로 돈을 빚내서 왕에게 세금을 바쳤도다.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 벌써 종된 자가 있고 우리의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의 것이 되었으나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도다.
하더라. 내가 백성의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였으나 깊이 생각하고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각기 형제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도다 하고 대회를 열고 그들을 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이방인의 손에 팔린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을 우리의 힘을 다하여 도로 찾았거늘 너희는 너희 형제를 팔고자 하느냐? 더구나 우리의 손에 팔리게 하겠느냐 하매 그들이 잠잠하여 말이 없기로 내가 또 이르기를 너희의 소행이 좋지 못하도다. 우리의 대적 이방 사람의 비방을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행할 것이 아니냐. 나와 내 형제와 종자들도 역시 돈과 양식을 백성에게 꾸어 주었거니와 우리가 그 이자 받기를 그치자. 그런즉 너희는 그들에게 오늘이라도 그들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집이며 너희가 꾸어준 돈이나 양식이나 새 포도주나 기름의 백분의 일을 돌려보내라 하였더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당신의 말씀대로 행하여 돌려보내고 그들에게서 아무것도 요구하지 아니하리이다.
하기로 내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그 말대로 행하겠다고 맹세하게 하고 내가 옷자락을 털며 이르기를 이 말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모두 하나님이 또한 이와 같이 그 집과 산업에서 털어버리실지니 그는 곧 이렇게 털려서 빈손이 될지로다 하매 회중이 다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송하고 백성들이 그 말한 대로 행하였느니라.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 곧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부터 제삼십이 년까지 십이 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사십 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이 성벽 공사에 힘을 다하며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을 하였으며 또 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백오십 명이 있고 그 외에도 우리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 중에서 우리에게 나온 자들이 있었는데 매일 나를 위하여 소 한 마리와 살진 양 여섯 마리를 준비하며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음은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느헤미야 오 장에서 가장 많이 반복되는 단어가 우리라는 단어입니다. 하지만 경제적인 어려움 앞에서 하나 되지 못하고 있는 공동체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페르시아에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백성들의 경제적 상황은 매우 어려웠습니다. 유대인들은 생존을 위해서 양식을 얻어먹고 살아야 할 정도로 어려웠습니다. 생존을 위해서 소유를 저당 잡히고 곡식을 얻고 심지어는 자녀가 종으로 팔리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현실 앞에 유대 공동체는 통곡하며 슬퍼했습니다. 생업을 소홀히 하고 성벽 공사에 힘써야 하는 상황이었지만 그로 인해서 발생하는 어려움은 고스란히 가정과 자녀들이 짊어져야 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이런 일을 겪는다면 우리도 온전히 교회 생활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유대 사회에 일어난 문제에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율법은 형제에게 이자를 받지 말고 가난한 자들을 도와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총독이 되어서 자신이 받아야 할 총독의 녹을 받지 않았으며 자기 가족들과 종들까지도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이 있으면 빌려주고 이자를 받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탐욕을 따라 이방인의 방법으로 가난한 자들의 어려움을 기회로 삼았습니다. 느헤미야는 이자를 받고 소유를 빼앗은 것은 하나님 앞에서 죄라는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돌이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집안을 빈털터리로 만드실 거라고 강하게 경고했습니다. 백성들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이자와 부당하게 빼앗은 소유를 모두 돌려주기로 약속했습니다. 외부의 공격과 조롱보다 무서운 것, 더 위험한 것은 내부의 적입니다. 탐욕과 세상의 방법을 따르면 성벽을 재건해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과정도 중요합니다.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탐욕을 주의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세요.